안녕하세요. 유게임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적의 기술 마테리아로 사용할 수 있는 어빌리티인 플라즈마 방전을 사용하는 빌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즈마 방전은 ATB 게이지가 한 칸 채워질 때마다 넓은 범위의 뇌속성 공격을 방출해 피해를 주는 어빌리티입니다. 최대한 빨리 ATB를 채우고 사용하기를 반복해 플라즈마 방전을 자주 터뜨리는 방식으로 전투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먼저 무기는 게임 초반 버려진 선착장에 있는 상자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실키 세이버를 사용합니다. 실키 세이버의 무기 어빌리티인 플래시 플레임은 염속성과 뇌속성으로 적을 공격하는 어빌리티로 처음부터 끝까지 주력 기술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실키 세이버의 무기 스킬에 ATB 증가량 보너스와 무기 어빌리티 ATB 리턴이 있어 다른 무기보다 ATB 수급에 유리합니다. 마테리아는 우선 가장 중요한 적의 기술 마테리아를 필수로 착용합니다. 적의 기술 마테리아와 플라즈마 방출은 모두 첫 번째 지역인 그래스랜드 area에서 채들리의 배틀 시뮬레이터 전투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ATB burst 마테리아는 적을 버스트 시켰을 때 ATB 게이지가 채워지며 주논 area의 마테리아 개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 마테리아는 ATB 게이지의 증가량이 상승하는 haste를 걸기 위해 사용합니다. 시간 마테리아는 코스타 델 솔의 파이리츠 램페이지 해적선 스테이지에서 15,000점 이상의 점수를 내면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스랜드에서 배틀 시뮬레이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선제 공격 마테리아도 착용해줍니다. 그리고 ATB 게이지 양을 2배로 만들 수 있는 ATB boost 마테리아도 사용해줍니다. ATB boost 마테리아는 코렐 area의 마테리아 개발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의 번개 마테리아와 속성 마테리아를 조합해 평타의 번개 속성을 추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skill book에서도 ATB 증가량 보너스를 챙겨주세요. 전투 시작 시 선제 공격 마테리아가 max면 ATB 게이지가 한 칸 차있는 상태로 시작할 수 있어 플라즈마 방전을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TB 게이지가 차면 몹의 속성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주로 플래시 플레임을 사용합니다. ATB burst 마테리아의 효과로 적을 버스트시키면 한 번에 많은 양의 ATB 게이지가 차기 때문에 이를 잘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적이 몰려있을 땐 브레이브 모드를 켜고 강공격을 연타해 빠르게 ATB 게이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적의 기술 마테리아의 플라즈마 방전을 활용하는 클라우드의 빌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스전이나 버스트 조건이 까다로운 적에겐 약간 효율이 떨어지지만 ATB 게이지가 찰 때마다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것이 매력적이고 무엇보다 이펙트가 화려해 전투의 즐거움이 배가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